한국 귀신과 일본 귀신의
어. 근데 우리나라는 이 민족성 자체가 굉장히 정이 많고 따뜻하고, 그쵸? 우리는 항상 공격받았지. 우리가 누구 공격한 적이 없잖아.
그렇죠.
공격성이 없는 민족이야.
어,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네요.
그러니까 귀신들도 다 순해. 일본은 섬나라니까 전쟁도 많이 하고 자기들끼리도 전쟁을 많이 했고 공격을 끊임없이 했는 나라 아닙니까? 그런 어떤 성격들이 있기 때문에 귀신들도 악기가 좀 많고.
그러면은 혹시 선생님들을 해야 하는 귀신들도 있나요?
있죠. 수살귀들, 물귀신 무서워.
아, 물귀신. 아,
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운현궁 신당의 혜령제자입니다.
선생님, 영화 파묘가 지금 파죽지세로 상승하고 있어요.
저 너무 좋아요.
보셨나요?
네.
아, 일단은 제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, 한국 귀신과 일본 귀신의 어떤 차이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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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인간도 왜 우리가 나라 다르고 말이 다를 뿐 같은 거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
귀신도 똑같아요. 그 나라의 문화, 어, 언어, 어떤 그 민족 습성, 이거에 따라서 혼의 그 개성이 달라진다. 그래서 좀 일본 귀신들이 조금 더 한이 많고 어, 다루기가 더 힘들고, 왜냐면 일본은 섬나라니까 전쟁도 많이 하고 자기들끼리도 전쟁을 많이 했고 그런 것들이. 근데 우리나라는 이 민족성 자체가 굉장히 정이 많고 따뜻하고, 그쵸? 우리는 항상 공격받았지. 우리가 누구 공격한 적이 없잖아.
그렇죠.
공격성이 없는 민족이야.
어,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네요.
그러니까 귀신들도 다 순해. 막 어르고 달래면 가신다고요.
아, 그래요? 어,
억울한 거 얘기 들어주고, 우리 옛날에 전설의 고향 같은 거 봐도 귀신들이 다 착해요.
네.
한이 있어서 그렇지. 근데 일본은 사실은 공격을 끊임없이 했는 나라 아닙니까? 그런 어떤 성격들이 있기 때문에 귀신들도 악기가 좀 많고, 그러니까 그런 성격들이 귀신이 돼서도 그대로 투영이 된다.
음,
귀신들의 개성이 다를 뿐 존재하는 거는 같이 존재하는 거죠.
네. 그 영화에서 그런 말이 나와요. 그, 일본 귀신은 건들지 마라. 그렇게 얘기한 이유가 있는가 싶어가지고.
특히 더 이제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안 좋잖아요, 사이가.
네.
어, 안 좋고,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님이 우리나라에선 영웅이지만 일본에서는 원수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귀신들도 원수가 저 있는 거야. 그런데 그 집 영화상에는 그 일본 장군을 갖다가 만 명을 벤 장군을 갖다가 우리나라에 박아놨으니 그 장군은 얼마나 한이 많겠어요.
네. 혼을 달랠 수 없는 그런 귀신들이 많은가요?
어, 웬만하면 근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굿을 해보면, 아, 한이 많은 망자씨들도 두 번, 세 번 얻어 드시면 올라가셔요.
그 일본에서도 그렇게 하긴 하나요? 그 문화가?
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건데, 일본에도 신내림이 있, 있습니다. 우리나라하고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내림을 하는 거를 이제 제가 받고 영상으로 받고, 신이 내려오셔서 신이 선택해서 무당이 되는 강신무, 집안 대대로 무당이 되는 그냥 세습무, 이렇게 다 나눠져 있더라고요.
음, 음, 네.
물론 이제 방법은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
일본은 이제 온이라든 악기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 네. 그런 것들은 이렇게 좀 달래기가 어,
어렵죠. 악기들은. 살아생전에 많은 업적을 쌓고 억울하게 돌아가시고, 그래서 그 한이 오랫동안 묵어버리면 더 풀어내기가 힘들어요.
네. 음. 무당 선생님들도 좀 꺼려하는 그런 귀신들도 있나요?
있죠. 수살귀들, 물귀신 무서워.
아, 물귀신. 아, 뭘?
땡겨. 같이 죽자고. 니도 같이 죽자. 내만 죽나. 이거거든. 어.
그러면 그 물귀신은 어떻게 해요?
우리가 뭐 해마다 이제 용왕제 같은 거 지내시고 선생님들 그렇게 하시잖아요.
네.
안 좋은 일 안 일어나게 해달라. 어, 그렇게 하는 거죠.
어, 그러면은 혹시 선생님들을 해야 하는 귀신들도 있나요?
웬만하면 이제 무당을 잘 해야지는 않는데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산에 이제 허공기도를 갔다.
네. 네.
허공기도를 갔는데, 허공기도라는 건 그냥 아무 때나 앉아서 기도한다 이 소리거든. 근데 그 터가 안 좋아. 귀신들이 버글버글하고 뭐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, 만약에 그런 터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못 가게 하셔. 저기는 안 좋다 지기를 주십니다.
아,
그러면 그런 자리를 피해가 앉아가 기도를 하는데, 만약에 내가 그 할머니 할아버지 주시는 지기를 뭘 못 받았다, 놓쳐버렸다.
네. 네.
그래가 아, 조금 쭈삣쭈삣한데 이러면서 만약에 앉아서 기도를 했다. 그러면은 감겨버려. 그때는 할아버지 할머니도 방법이 없어. 가르쳐 줬는데 앉아가 기도를 했잖아. 그 뭔가 애기가 자꾸 이제 뭐 불편하거든.
네.
할머니 할아버지도 못 쳐다보고 막 무섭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자기가 그걸 빨리 깨닫고 내 몸에 있는 허주를 내가 빨리 떼내버리면 별다른 그거 없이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그래 오래 묻어가 일 년 이 년 막 지나갔다 그러면 이제 막 시름시름 앓고 막 눈이 시커매지고 막 이제 애기가 이상하게 변해가는 거야.
어,
그러면 이제 신선생님 만약에 계시면은 니 허주 씻다 이래가지고 이제 급비게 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일반인들도 당할 수도 있는 일이네요.
이게 신가물이 특히 많고 평소에도 촉이 좋고 이런 분들은 되도록이면 밤에 뭐 산에 강에 호수에 저수지 이런 데는 안 가셔야 돼요.
영화를 비롯해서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음.
이거를 궁금해서 검색을 해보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
예, 약간 이제 영화다 보니까 조금 이제 더 희화화된 부분은 사실 있고, 귀신이 이제 실제로 인간의 몸을 그렇게 막, 막 사람을 해하고 이렇게는 또 못합니다.
음.